안녕하세요. 배나무입니다.
아유, 풀들을 빨리 깔아야겠다, 이거.
네.
이것은 지금 나무가 이게 문제가 있어, 지금.
<laughs>
이 그름병인데,
진짜 이상하네.
해역병은 아니고 그을렀잖아.
네.
일부는 그을렸잖아. 이 그린 걸 잘라서 버리라고 그랬거든. 이거 전체가 잘라서.
근데 거의 다 많이 그런데 여기까지 그런데.
아우, 씨.
좀 이따 다시 오세요.
안에
이렇게 구기자 순인데 구기자 순이 맛있다고 해서 한번 오늘은 따봤습니다.
아우, 복분자가 꽃은
어,
얼마나 못 되는데 냄새가 넘치는 거야.
쑥을 뜯고 있습니다. 이건 복분자고요.
복분자를 보면은 꽃이 피었었잖아.
네. 네.
이거 보여?
보여요.
이런 것들이 이제 나중에 열매가 돼야 되는데, 열매가, 그리고 굵은 열매가 돼야 되거든. 지금은 이렇게 좋아. 근데 지금 밑에 풀들이고 뭐 이런 것들이, 쑥들이 너무 방대하게 퍼져서 얘들이 잠식을 해버려.
이제 쑥 뜯고 있어요, 여기서.
근데 이게 복분자가 농까지 막 내려가요. 저 밑으로.
<laughs> 여기 구기자 나무는 없어졌네. 어디 저 앞으로 갔나요?
아니? 구기자가
여기 큰 거 하나 있었잖아요, 이사 올 때.
거기 있잖아, 뒤에.
아, 있어요?
그 두 개 있잖아.
올랐네? 아직 싹이 별로 안 났구나. 다음 주에는 저거 싹을 먹어야 되겠네.
카메라를 갖다 붙여야 되는데, 카메라를 여기다 붙여야 되나?
복분자나무.
너무 어둡나 말이야.
쑥떡 해 먹으려고 쑥을 요만큼 땄습니다.
들고 있는 거야.